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십칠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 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늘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예, 어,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북왕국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지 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미 기록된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상황이 오늘 본문에 추가되죠. 예, 지난 시간 칠 절에 보면 그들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버린 결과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외면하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어, 잊어버리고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 우상을 비롯하여 온갖 우상이란 우상 숭배는 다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들의 우상 숭배에 대하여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으므로 그 땅에서 그들을 제거하신 것이죠. 우리는 집에 어때요? 더러운 오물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아요. 그렇죠? 미치지 않고서야 집에 오물천지를 만들지 않지요. 예, 오물은 어때요?
그냥 둬야 됩니까? 치워야 됩니까? 예, 속히 치워야죠. 속히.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대 왕들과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 너희들의 우상 숭배로 이제 이것이 어, 이 땅이 더러워져 이제는 오물이 됐기 때문에 너희들 어, 그대로 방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 자체로는 회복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치워버리신 거예요. 그냥 예, 치워버리신 거예요. 이제 본문을 통해 그들이 어, 멸망한 이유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예, 이것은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이 점차로 불의를 유포시킨 것을 말합니다. 여기 점차로 나오죠. 점차로. 예, 점차로의 원어가 하파인데 구약에서는 여기에서만 사용되는 말이에요. 이 말의 원 의미는 비밀스럽게 행하다입니다. 비밀스럽게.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겉으로는 여호와를 섬기는 것 같지만 실상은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는 행태를 지적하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 가나안 땅의 그 정착민, 원주민들로부터 그 영향을 받아서 바알과 아세라 여신을 상징하는 석상과 목상 뭐 이런 거와 함께 풍요제의 의식을 행했던 거예요. 즉 그들은 지금까지 산당을 세우고 금송아지를 숭배하면서 마치 여호와를 섬기는 것처럼 가장했던 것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은 백성들 앞에 금송아지를 세우고서는 어떻게 했어요? 어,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을 보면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이렇게 공포를 했어요. 신들이라 하고 공포하면서 그 뒤에서는 온갖 불의를 다 행하였고 어, 그들이 망하는 그 당시까지도 모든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끊임없이 송아지 숭배를 묵인하고 허용하고 또 심지어 장려를 일삼았던 것이죠.
우상 장려 운동을 했어요. 우상 장려 운동. 예? 그리고 점차 우상 중독에 깊이 빠져서 모든 성읍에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워 분향과 음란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없는 것이 없다는 것이죠. 예, 우리 지금은 그래도 조금 사라졌는데 여기 성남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온갖 다 그냥 무당집이죠. 예. 지금 우리 교회 근처에도 그게 몇 군데가 있어요. 많이 없어졌는데도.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이 그런 짓을 했다는 거예요. 어? 성경에는 많은 죄악들이 기록돼 있으며 그러한 죄악으로 인하여서 망한 사람들도 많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우리들에게 그들과 동일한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려 하기 위함이죠. 바울은 그래서 이와 관하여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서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고 이렇게 교훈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이런 죄악과 그 결말을 보고 동일한 죄악을 답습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망하는 자들의 길을 답습하면 우리 역시 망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에요. 재수 없는 말이가 아니에요. 그게 정말 재수 있는 말이죠. 오히려 성경이 증거하는 명백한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기록된 이 망하는 자들의 길을 우리가 주의해서 살펴야 돼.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열왕기하 십칠 장 보면 어제도 그렇고 계속 그 이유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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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춰내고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거 주의해서 살피고 그 길에서 멀리하라는 말씀이죠. 예. 예, 귀에 딱지가 앉아도 괜찮아요. 귀에 딱지가 앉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예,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은 하나님의 이 경고를 버렸기 때문이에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는데 그 경고를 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멸망시키지 않지요. 예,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계속 말씀을 주셨고, 그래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서 어, 그들에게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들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어때요? 목이 곧은 백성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무, 정말 오랜 동안의 그 기회를 거부하고 완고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간 것인데, 이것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이 주인이 됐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주인이 됐다는 의미예요. 여기 선지자와 선견자가 나오죠. 예, 이건 근본적으로는 같은 말이에요. 사무엘상 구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예, 근데 굳이 이 두 단어를 구분하자면 어, 이렇습니다. 어, 선지자는 어, 나비예요. 나비, 히브리어 나비. 나비는 선포하다, 말하다라는 뜻의 나바에서 파생된 말인데, 선지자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말씀을 받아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측면을 강조한 명칭이 선지자예요. 예. 그리고 어, 선견자는 어, 로에 또는 호제라고 하는데, 어, 보다라는 라하, 히브리어 라가 로에로, 로에고, 그 다음에 인지하다, 이게 하자인데 호제 이거예요. 여기서 파생된 말이에요. 이것은 선지자의 어떤 그런 신령한 환상을 보는 측면을 내 강조점을 뒀어요. 그러니까 보잖아요. 하나님께서 환상 보여주시는 거 이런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선견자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계시와 환상을 통해서 선견자들에게 당신의 뜻을 밝히신 거죠. 예, 그리고 탁월하고 영광스러운 기적을 통하여 하늘로부터 그들이 가르치는 교훈을 증거하도록 하셨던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와 선견자들을 통해서 약 이백 년 동안 그들에게 가르치시기도 하시고 경고도 하셨으나 그들이 전혀 듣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열, 별 수단 방법을 다 가르쳐줘도 동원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그들이 듣지 않은 이유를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였다고 그랬어요. 예. 여기 곧게 하다의 히브리어 카샤는 완고하다라는 뜻이에요. 주로 하나님의 백성의 그 뻣뻣한 목, 목, 고집, 교만함을 가리킵니다. 예.
이게 황소에서 나왔어요. 반항하는 황소가 어떻습니까? 예? 오죽하면 황소 고집이란 말이 있잖아요. 예. 그런 황소처럼 이 금송아지 형상을 섬기는 이스라엘은 자주 여호와를 섬기다가 등을 돌렸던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이 고치기 어렵고 완고하며 제어하기 힘들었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했던 거예요. 왜? 그들 조상들의 목이 왜 그래요? 신명기 구 장 육 절에 보면 모세가 얘기하죠. 어, 그러므로 네가 할 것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벌써 이때 얘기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도 그때 그들이 우상, 금송아지 우상을 놨었죠. 그때도. 어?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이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너희 조상들의 곧은 목 이거예요. 조, 조, 조상들의 목이. 그러니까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황소 고집을 지적하면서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것은 오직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서 비롯된 것임을 교훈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 공의롭고 예쁘고 그래서 여기 니네들 들여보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이렇게 교훈했지만 이 목이 곧은 것이 고쳐지지 않은 것이에요. 어? 그 이후로도 고쳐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을 보니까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예, 이 말씀 그대로 된 거지요. 이 말씀 그대로 된 거예요. 이스라엘은 목이 곧아 멸망한 것이지요. 예, 멸망한 이유예요. 우리도 주변에서 목이 곧은 사람 볼 수 있어요. 목이 곧은 사람. 요즘 말로는 뭐라고 그래요? 목에다 기부스 했다고 그러죠. 예, 목 곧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미고사를 안 해요. 미고사. 뭘까요? 미안합니다 소리 안 해요. 고맙습니다 안 해요. 사랑합니다 안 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의 목 상태를 이 미고사에 대입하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어, 나는 미안합니다를 얼마나 많이 하나, 고맙습니다 얼마나 많이 하나, 사랑합니다 얼마나 하나. 이게 저기 목 곧은 거, 이거 저기 측정하는 기계가 미, 미고사예요. 예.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한 이유는 여기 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갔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 허무한 것, 헤벨 많이 들으셨죠? 헛되고 헛되며 허무한 것. 전도서에 나오죠. 허무하다는 것. 그러니까 이게 무슨 허무한 것이 뭐예요? 헤벨이 실체가 없는 텅 빔.
가치 없는 것이란 뜻이죠. 즉 이스라엘은 헛된 것, 그게 바알이에요. 바알. 헛된 것을 쫓다가 결국 스스로 헛된 것이 되고 말았다는 말씀이에요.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이것을 증명해줘요. 인간은 어떻든 신을 섬겨요. 하나님을 섬기든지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섬겨요. 그래서 자기가 섬기는 그 신에 의해서 그 사람의 삶이 결정돼요. 최고의 가치를 두는 그 경배 대상이 있어요. 그렇죠? 사랑하는 대상이 있어요. 그 대상이 그 사람의 가치관과 그 사람의 인생을 결정해요. 현대인들이 그 경배 대상이 뭐예요? 풍요와 물질. 그렇죠? 이것은 풍요의 물질의 실상은 뭐예요? 허상이죠. 사실은 허상이에요. 영원하지 않잖아요. 그러므로 허상을 쫓는 삶도 그 삶의 끝도 어때요? 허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헤벨이에요. 헤벨. 헤벨. 이런 허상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섬긴 결과 그들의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지각 없는 마음은 어두워진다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경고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예수님께서는 또 뭐라고 그러셨어요? 어? 하나님과 돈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하셨죠. 돈이 뭐예요? 맘몬. 돈의 신, 맘몬. 바울 역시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자기가 자기를 찌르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찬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여서 죄악의 뿌리를 뽑고 그곳에 하나님의 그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고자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죄악이 관영해졌을 때 쫓아낸 거죠. 가득 찼을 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이런 여호와 하나님의 목적을 거부하고 오히려 그들보다 더 타락하고 부패한 이 이방 나라의 관습과 행위를 그대로 따라해서 우상 숭배를 일삼았다는 거예요. 곳곳이 다 그냥 우상 천지가 된 거죠. 오물투성이를 만든 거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심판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이방인의 우상 숭배를 따라 그렇게 어, 했기 때문에 거룩한 백성이 아니죠. 그렇죠? 그들은 그들 자체가 이방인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여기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은 열왕기 저자는 이스라엘의 그 구체적인 그 죄악 열 가지를 쭉 열 거예요. 첫째가 이스라엘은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잘 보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째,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규례와 언약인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어요. 둘째는 헛된 것을 따랐고 이방 민족의 그 풍습을 따랐으며, 셋째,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버렸어요. 넷째, 금송아지 두 군데 베델과 단에 그 두 송아지를 만들었고, 다섯째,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며, 여섯째, 하늘의 별들 일월성신을 숭배했고, 일곱 번째, 바알을 섬겼으며, 여덟째, 자녀들을 불 속에 지나가는 인신 제사를 행하였고, 아홉째, 점을 치고 마술을 행했으며, 열 번째가 뭐예요? 그들은 스스로 악에게 팔아 넘겼어요. 자기들을. 예, 아까 사도 바울도 그랬죠. 자신을 찔렀다고 그랬죠. 이렇게 팔아 넘겼어요. 이토록 죄란 죄는 다 어떻게 이렇게 죄란 지었, 죄는 다 지었는지 정말 대단해요. 청개구리 아시죠? 청개구리. 이들이 바로 청개구리였습니다. 그러니까 멸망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가면 멸망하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 자식들도 그런 놈들 있죠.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하는 놈들이 있죠. 예. 그러면 바로 멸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만 골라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놀랍습니다. 정말. 그런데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처럼 아, 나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laughs> 얘기를 하죠. 예, 그 정도는 아니라고 자꾸 얘기를 해요. 죄의 무게는 똑같아요. 큰 죄나 작은 죄나 하나님의 저울에 달면 똑같아요. 그 죄로 그냥 나와요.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과 재물, 하나님과 권력, 하나님과 나의 이익을 함께 같은 자리에 올려놓고 저울질하며 믿는 것이 아닌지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국가가 주는 여러 가지 혜택을 누려요. 그렇죠? 먼저 나라를 지켜주죠. 우리가 여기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밤에 집에서 편하게 잘 수 있도록 경찰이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있어요. 또 어, 옛날에는 동사무소라고 했지만 지금은 뭐예요? 행정복지센터 해갖고 또 뭐 복지, 행복센터라고 이러면서 뭐 하고 있어요.
그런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혜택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국가에 대한 의무를 다할 때 누릴 수 있어요. 어, 여자들은 들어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지만 국민은 국방, 납세, 교육, 근로 이 네 사 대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들을 여기서 뺀 것은 왜 그래요? 아이를 낳기 때문이에요. 근데 요즘에 아이를 안 낳아요. 그러니까 국방의 의무를 지워줘야 돼. 예? 그래서 누구든 이러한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는 국가가 주는 혜택을 누릴 수 없는 거예요. 이거 의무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의무를 하지 않는데 어떻게 국가에서 그 혜택만 주겠어요? 그러니까 또 국가에서 또 그 범죄를 저지르면 어디로 보내요? 교도소로 보내잖아요. 하나님의 약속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다한 사람에게 그 약속이 유효하다, 유효한 거예요. 너희들 복 주겠다. 그러면 그 말씀대로 해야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에게 복과 저주를 놓고 선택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의무의 이행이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의 효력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그 약속에서 제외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신다는 복된 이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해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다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됩니다. 다른 거 아니잖아요. 말씀 잘 들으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 아이들 어떤 거 있습니까? 양쪽에서 야 엄마한테 와, 야 아빠한테 와 막 이러면 어때요? 누구한테 가느냐에 따라서 웃기도 하고 좀 서운해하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은 어떠시겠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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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복 주고 그러는데 저쪽으로 가봐요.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이 의무를 다 해야 돼요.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과 자신, 이웃을 또 자신과 같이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말씀을 지키기 어렵다고 세상의 떡이 커 보인다고 글로 가서는 안 돼요. 여러분 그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온전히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며 말씀 안에 성령 안에 거하는 복되고 흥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